이제 너 혼자서 이 짐을 가지지 말고 나도 그렇고 모두의 도움을 받는 거야. 일단 도움 받기 전에 정보라도 있어야 하지 않아? 그 놈이 폭력을 저지른 이유라던가 이 학교에 온 이유가 무엇이라던가.
내가 알기로는 일단 공부는 잘하는데 학업 스트레스? 인 거 같은 가설을 세워.
학업 스트레스로 주먹을 날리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해?
우리가 걔를 평범히 생각해선 안 되는 놈인 것 같아.
그래도 인유야, 내가 지켜보기도 했고 너가 결정적인 증거야. 무엇보다 이미 너가 맞는다는 사실을 안 순간 하루빨리 폭력을 멈춰야 해. 분명히 전남아가 너에게 저지른 폭력이라면 강제전학을 피하지 못할 거야.
잠만, 내 가설인데 전 학교에도 폭력을 저질러서 이 학교에 온 거라면.
에이, 어떤 미친년이 전학 오게 된 지 일주일 만에 폭력을 저지르고 다녀? 무엇보다 이미 그런 전과가 있었으면 쌤들이 더 주의 가지지 않나? 분명히 너에게 폭력을 휘두르는 결정적인 증거가 있을 거야. 에라이, 뭔 중요한 순간에 종이 치고 그러냐.
뉴비야, 근데 우리가 이런 큰 사건을 헤쳐나갈 수 있을까?
그럼 계속 맞고만 살 거야. 발버둥이라도 쳐야지.
그래, 하지만 난 그걸 말할 용기가 없는 것 같아.
이미 너에게 많이 들었고 나도 본 게 있으니까 내가 잘 말해줄게. 일단 점심시간 때 쌤한테 물어보러 가자.
점심 먹고 바람 맞는 게 제일 좋지.
선생님, 중요한 말씀이 있습니다.
그래, 우리 반 제자들인데 못 들어줄 게 있나? 얼른 말해보렴.
인유야, 이제 말해봐.
선생님, 옆반 전학생 전남아를 아시나요?
그래, 알고는 있는데 뭐 전학생이랑 무슨 일이 있니?
그게 이틀 전부터 학교 폭력을 당하고 있는 것 같아서요.
학교 폭력? 설마 맞고 다니는 거니?
쌤, 저도 봤습니다. 비록 말리지 못하였지만 더는 맞아가는 걸 볼 수가 없어서요.
그러니 전남아를 어떻게 할 수가 없나요?
미안하게 됐구나. 증언만으로는 어떻게 할 방법이 없는 것 같다.
쌤, 저도 봤다고 하는데 왜 할 수가 없어요?
요즘 학교 폭력에 관한 교칙과 법을 역이용해서 오히려 일부러 남을 무너뜨리려는 수법이 많단다.
아니, 쌤, 왜 나마를 지지하시는 거예요? 겨우 전학 오게 된 지 일주일밖에 안 된 그 놈을 어떻게 믿고 그러세요?
뉴비야, 목격만으로는 학교 폭력을 인증하기가 어렵단다.
아무튼 인유야, 학교 폭력으로 선도를 보내려면 직접적인 증거가 필요하단다.
선생님, 어떻게 할 방법은 없는 건가요? 저 더 이상 맞기 싫어요.
미안하지만 우리가 정확한 사실을 알지 않으면 조사를 하거나 그러지 못한단다.
쌤, 저희를 못 믿으시는 건 아니고요.
뉴비야, 그건 갑자기 무슨 소리를 하는 거니?
애초에 더 큰 일이 일어나기 전에 선생님 같은 어른들이 말려주셔야 하는 거 아닌가요?
인유야, 그럼 나마랑 무슨 일이 있었는데 작은 말싸움이니?
쌤, 제 이야기를 들어주셔야죠. 일이 커지기 전에 어른들이 도와줘야 하잖아요. 대체 그 새가 뭐가 예쁘냐고 저희를 말고 나마를 지지하시죠.
야, 김뉴비, 너 또 욕하고 쌤한테 대들면 교권 침해로 내가 불리해진다. 인유야, 아무튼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면 우리가 어떻게 할 방법이 없단다. 미안하게 됐어.
대체 왜지? 대체 왜?
뉴비야, 일단 가자. 더 그러다간. 아, 아무튼 선생님, 감사합니다. 저희 이만 가볼게요. 뉴비야, 분명히 주변 이들에게 도움을 청해야 한다며?
아니야. 주변 이들이 꼭 어른일 필요는 없어. 반 친구들이 하나로 뭉치면 아무리 남아여도 열 명은 못 이기지.
그래, 그게 정답이겠다.
점심시간은 얼마 안 남았으니 빨리 가자.
얘들아, 중요한 소식이 있어.
뭔데? 곧 학교 축제 그런 소식이니?
그게 아니고 다들 전남아 알고 있지? 걔가 미친놈이야. 박인유를 때리고 협박하고 해서 학교 폭력을 한다니까?
갑자기 그게 무슨 소리야? 남아가 그럼 학교 폭력 가해자다 이 소리야?
맞아. 하지만 선생님이 도와줄 수 있는 게 한계적이라 너희가 도와줘야 해.
미안한데 뉴비야, 저번에 미행하다가 네 중간에 포기했지.
갑자기 와서 전학 오고 겨우 일주일밖에 안 된 놈이 학교 폭력을 한다고 상식적으로 말이 되긴 해.
야, 걸수야. 내가 뭐 모두가 보는 앞에서 소리하는 걸 같아 보여?
너희가 증거를 들고 온 것도 아니고 겨우 단순한 싸움인 것 같은데 우리가 개입하면 상황이 더 커져.
뉴비야, 애들이 안 믿는데.
하, 야, 말귀를 못 알아들어? 이미 우리 둘이 상황을 바로 잡기에 늦었으니 너희가 도와줘야 한다고.
애초에 인유가 맞은 거라며?
너가 피해자도 아니면서 말이 많네.
뉴비야, 거짓된 사실을 이렇게 알리려 하면 너만 불리해져. 화시키고 조금 있다가 얘기할까?
야, 이 씨발놈들아.
갑자기 욕을. 너도 뭔 일 있는 것 같은데 일단 나랑 같이 이야기를 좀.
인유가 맞고 고통스러워하고 나도 도와주려는데 한계라고. 너희에게 도움을 청하려고 이렇게 간곡히 부탁하는데 왜 우릴 아무도 안 믿어?
뉴비야, 일단 나가서 화를 식히고 와야 할 것 같은데.
맞아. 곧 점심시간 끝인데 아까운 시간을 내보내지 말고.
너 옛날 성격 아직 좀 그렇지? 일단 일 더 커지기 전에 얼른 나가봐.
유지야, 걸수야. 너희만큼은 믿을 줄 알았는데 이 개들.
에휴, 인유야. 대체 너랑 나마랑 어떻게 싸웠으면 뉴비가 저렇게 불태우냐?
뉴지야, 걸수야, 나도 너희를 믿었었어.
야, 너도 어디 가? 곧 종 치는데.
에이, 화 식히려고 화장실 가나 보겠지.
뉴비야, 괜찮아. 너가 이렇게까지 화낸 건 처음이야.
야, 인유야. 쌤도 애들도 계속 증거 타령인 것 같은데. 그렇게 증거가 좋으면 우리가 찾는 거야. 분명히 전학 올 때 전 학교 생활기록부 같은 것들이 있을 거 아니야?
그걸 찾다가 걸리면 혼나지 않아?
계속 덤벼야지. 이런 데에 무너지면 안 되는 거야. 나랑 약속했지. 널 다시 세상을 보게 하겠다고. 무슨 짓이든 발악을 해야 하는 법이야.
그래, 일단 종 쳤으니 하교 시간에 하자. 그런데 여기에 뭐 뒤진다고 단서가 나오긴 하려나?
뭐라도 해봐야 하지 않겠어?
어, 여기 책상 위에 종이가 있어.
겨우 이런 데에 정보를 남겨둔다고? 남아꺼 정보가 적힌 종이가 맞아?
맞는데? 전 학교 생활기록부도 있어.
읽어. 분명 엄청난 힌트가 있을 수가 있어.
뭐야, 왜 다 좋은 말만 있어?
이 자식 교과우 수상만 몇 개를 탄 거냐?
전학 사유도 직장 문제라는데? 뉴비야, 단서가 될 만할 요소가 있긴 할까?
인유야, 우리 어떻게 하면 좋을까?
눈치 없게 내 배는. 인유야, 나 잠시 화장실에 가볼게.
일단 반 앞에서 기다려야지.
어이, 박인유, 너 점심때 쌤한테 내 얘기를 했다고 했지.
나, 남아. 아니, 그게 아니라.
내가 분명히 말했지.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하면 팔다리만 아작내는 수준이 아니라고. 너 놀이터로 당장 일로 와라.
뭐야? 인유는 어디 간 거지?
어이, 김유비, 너 오늘도 빨리 집에 안 가고 학교에 뭐 이리 어슬렁거리냐?
박규, 나 지금 진지하니 말 걸지 마.
너 아까 점심시간 때 소리 지른 거 우리 반에도 소리가 들렸는데 너 전남아 그 X한테 무슨 일 있던 거지?
박규, 평소에 너가 생각한 걸 더 들을 시간이 없다고. 당장 내 눈앞에서 비켜. 오늘따라 되는 일이 하나도 없는데 대체 무슨 일인 거야?
내가 말했지. 분명히 같은 시간에 놀이터에 오라고. 그나저나 너 쌤한테 일러주었다며. 너 참 병이다. 너도 인정하지. 오늘은 팔다리가 아니라 그 같은 대가리를 아작내주지.
그러니까 이젠 내가 너에게 손을 내밀고 싶어. 난 너의 손으로 세상을 보게 되었으니까. 이제 내 손으로 너를 세상을 보게 할게. 전남아, 그만둬.
너는 이 랑 붙어 다니는 김유비라 그랬던가. 이제 내 이름을 기억해주네. 하게도 고맙네.
이제 내 친구를 때리는 걸 멈춰라. 그렇게도 때리는 걸 좋아하면 나랑 싸워.
그렇게도 나랑 싸우고 싶다는 거냐. 그 당당함을 받아주지. 하지만 너도 알고 있지. 날 때리는 순간 너도 학교 폭력 가해자인 것을.
병 모르는 눈치구나. 너도 날 때리면 우리 둘 다 학교 폭력인 거야. 알고 있지?
근데 인유야, 나 궁금한 게 만약 학교 폭력이 인정되면 그 뒤로 어떻게 되는 거야?
선도위원회에 가겠지? 내가 안정부는 거기까지야. 근데 우린 아직 초딩이라 성인까지 영향은 갈지는 모르겠는데 강제전학도 있지만 고등학교까지 영향을 가는 학교폭력 기록에 쓰여지지 않을까? 그럼 그 사람이 이상한 놈인 줄 알고 미래의 선택지가 줄어드니까.
가해자가 된다고? 그딴 병 같은 법이 어딨어?
어디 있긴 우리나라에 있지 병나.
아무리 그래도 인유에게 손끝 하나 못 댈 줄 알아?
아, 맞다. 네 폰을 챙기지도 못하면서 남은 잘 챙기나 보구나.
야, 너 그거 내놔 이
왜 자꾸 어른이든 애든 증거 타령하니까 녹음이나 하고 있었구나. 박인유는 사회의 진실을 알고 무서워한 맛이 있었더니 너는 박인유보다 더 병신이었을 줄이야. 하하하하.
너, 너야말로 걸리면 너도 무사할 수 없다고.
왜? 내가 전 학교에서도 이 짓을 안 했을 것 같니? 다 내 수작업이 있었다는 것도 몰랐나 보구나. 생활기록부는 보는 것만 기록하지 사생활 침해도 아니고 병신은 더욱 병신이어야 맛이 있지. 그래도 조금은 도움이 됐네. 박인유가 대가리를 아작내진 않겠어. 대신에 네 대가리를 아작내주지.
아, 아, 그만둬, 전남아.
왜? 너도 이리 만들어줄까? 여기서 한 발이라도 움직이면 그 다음에 아작내는 건 너다. 하, 재수없게 비가 내리네. 어이 개새끼야, 니 내일마저 그 개 같은 머리를 박살내주지.
유, 유비야, 괜찮아. 일어날 수 있겠어? 유비야, 아직 희망이 완전 없는 건 아니야. 자, 내 손을 잡아. 내가 부축해줄게.
어른들도 친구들도 우릴 도와주지 않았어. 그걸 넌 믿을 수가 있어?
뉴비야, 내가 분명 날 다시 세상을 보게 해주겠다며. 아직 기회는 많으니까 얼른 내 손을 잡고 다시 한번 도전해봐야지.
쫑알쫑알 시끄럽게. 이제 난 더 이상 그 누구도 못 믿겠어. 더 이상 희망도 기회도 없어. 내 앞에서 꺼져버려.
뉴, 뉴비야, 잠시만. 가지 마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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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
뉴비야, 오늘 왜 늦었니? 연락도 없었고. 무슨 일 있어?
더 이상 어른들을 믿기 싫어.
응? 뭐라 했어?
아니야, 그냥 친구들이랑 놀고 온 거야.
에휴, 오늘 비 맞고 온 거 같은데 따뜻하게 있어.
엄마, 날 내버려둬. 대체 왜 분명히 도움을 받아야 한다면서? 왜 우린 그 누구에게도 도움을 청할 수도 없고, 왜 그대로 교육을 해도 제대로 통하지 않고, 왜 우리를 믿는 사람이 이 세상에 없고, 왜 우리는 피해자가 가해자로 돼야 하는 세상 속에 살아가야 하는 거야?